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칸트입니다. 오늘은 카페 이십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같이 이제 점검을 해드리고 있죠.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구 점 칠사 퍼센트 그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끝날 것으로 보여지진 않아요. 카페 이십사가 이제 샌드박스와 업무 협약을 했죠. 유튜브 쇼핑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함인데, 유튜브 쇼핑 때문에 이 분기 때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이십오 년에 본격적으로 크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그런 종목이에요. 더군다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에 이제 쌓여있던 매물을 다 소화하는 그런 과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상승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 속에 와 있다라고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다시 한번 더 집중적으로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됩니다. 오늘 구 점 칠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여기서 끝날 종목이 절대 아니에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각종 이제 자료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드리는 경우가 많죠. 그 자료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잘 활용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도움, 적극적으로 좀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도움이 된다면 또 다 다른 분들에게 저희 채널 소개시켜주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무료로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많이 해드리고 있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하고 대응을 하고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 일련의 과정들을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에 대해서 검증을 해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 가야 되겠죠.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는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고 수익을 남겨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만약에 그런 모습을 안 보여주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한순간에 식어버리죠. 그죠? 그래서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최선을 다해서 또 저희 능력을 증명하고 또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자에 드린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칸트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릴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옵니다. 여기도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많이 보이고 있죠. 충분하게 수익 종, 수익을 준 종목도 많고, 그래서 이 종목들도 한번 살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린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많든 적든 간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이거는 점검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카페 이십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력 매집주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그랬죠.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흑자를 이제 흑자 전환이 됐죠. 그리고 내년에는 한 다섯 배 정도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만큼 좋은 종목이고 또 대응하기도 쉽습니다. 직장인들이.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드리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꼭 챙겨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은 엘엑스 인터내셔널이죠. 사백사십팔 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계속 이제 저항을 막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강하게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추천을 여기서 해드렸었는데 육십일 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그런 지점이죠. 그래서 좀 더 방향성이 뚜렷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바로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세력선을 돌파해야 되거든요. 돌파하면 바로 슈팅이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눌러주게 될 텐데, 그러면 이십일 선이 이렇게 돌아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맥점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적당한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 종목이니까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좀 더 길게 보면 결국은 이제 수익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한국앤컴퍼니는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영상으로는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대응해드릴 때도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좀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익 구간이 좀 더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이렇게 조정을 주더라도 전혀 이상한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현재 십일 선이 좀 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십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간다. 뭐 그, 그 기준으로 간단하게 이제 정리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계속 수익을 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대응하기 좀 쉽죠. 세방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세력선에서 계속 저항을 막고 있죠. 결과적으로 이 깔끔하게 돌파를 해야 이제 한번 슈팅이 나오고 그 전에 눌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눌러주게 되면 여기는 스윙 자리, 이 자리는 단타적인 관점에서 들어가는 거죠. 뭐 수익 나신 분들은 계속 좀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흐름이든 계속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여유가 있는 거죠. 계속 살펴보면서 이것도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원인데 여전히 좋은 흐름 속에 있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영상으로 추천을 해드렸었고, 어, 뭐 상승이 나왔죠. 어제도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오늘은 영 점 일삼 퍼센트 그렇게 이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이 세력선 위에서 머물고 있죠. 그래서 좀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슈팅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 세력선 이탈하게 되면 눌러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때는 적당하게 수익을 좀 챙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대응을 해가는 겁니다. 예측이라든지 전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예측한 대로 전망한 대로 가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거듭거듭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에스케이텔레콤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또 여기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죠. 두 번 연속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건 더 지켜봐도 되겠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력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추천해드렸던 겁니다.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텔레그램 채널에서 좀 더 많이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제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슈프리마는 여전히 좋은 흐름 속에 있죠. 이건 효자 같은 종목인데 우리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때부터 계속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최근에는 여기서 가장 최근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거고, 그리고 그 뒷날 바로 이제 상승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많다. 일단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게 바닥에서 이제 살살 올라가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많은 그런 흐름에 있는 거죠. 여기서 있는 매물들은 일단 다 소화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이제 올라가게 될 텐데, 눌러주게 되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익 났던 부분이 다 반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면 적당히 남은 얼마라도 수익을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계속 끌고 가고 아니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한화손해보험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이건 좀 짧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보험 관련주들 다 관심을 좀 가지자고 그랬죠. 삼성생명, 현대해상 그런 관련 종목들을 좀 관심을 가지자고 했는데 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이제 세력선 다 돌파해서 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동아쏘시오홀딩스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은 추천하고 이제 바로 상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보통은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지금에서 이제 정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 세력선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좀 더 지켜보면 되는 거고, 그런데 계속 대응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수익을 챙겨도 괜찮아요. 이런 자리보다 이런 자리 훨씬 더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한 자리에서 정리를 하고 또 안전한 자리로 갈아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죠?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계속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거기 중에서 하나만 이제 골라 담아서 이제 대응을 해 가시면서 수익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쨌든 계속 이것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뭐 기술적으로 보면은 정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종목은 사조산업입니다. 사조산업은 여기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두 번째 말씀드렸을 때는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을 때거든요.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급락을 했을 때인데 근데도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 크게 들어오고 조정을 줄 땐 또 거래가 없고, 또 크게 들어오고 조정을 줄 땐 또 거래가 없죠. 또 크게 들어오고 조정을 줄 땐 또 거래가 줄어들고, 이런 흐름이 이제 세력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없는 거죠. 전형적인 매수세가 훨씬 더 강한 그런 패턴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며칠에 걸쳐서 조정을 줬던 걸 한 번에 다 이제 말아 올리죠. 그죠? 이런 것들이 좀 매수세가 강한 그런 흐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일선 이탈하거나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십일선이라든지 이 세력선, 십일선이 올라오게 되면 이격이 좀 좁혀지잖아요. 그럼 이것까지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제 대응을 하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중간 대응을 해드렸었죠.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계속 알려드렸던 거고, 그래서 이거 이탈하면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딱 지금 이 지점까지 내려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아직 정리 안 하신 분들도 계시죠. 정리하신 분들은 아마 여기 데서 정리를 하셨을 거고, 정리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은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좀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또 이렇게 내려갈 갈 수도 있거든요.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꾸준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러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 와서 어, 추천도 받으시고 대응도 함께 해 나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되는데, 저희 텔레그램 채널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합니다. 그거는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오늘 살펴봤던 종목 있죠. 그리고 오늘 어, 계속 점검해드리는 종목, 그리고 종목명을 정확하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 또 문자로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문자로 대응해가는 거는 보조수단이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그런 게 다 있거든요. 계속 이제 알려드리고 있고, 정보도 드리고 있고, 뭐 실시간으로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도움이 좀 많이 되니까 저희 텔레그램 채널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구독자에게 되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해 주실 때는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아까 칸트 주식이라고 있죠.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카페 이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봐야 되겠죠. 그래야 지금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박스를 보면 여기에서 가장 매물이 좀 많았었죠. 가장 매물이 많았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거래가 계속 집중해서 들어왔습니다. 그죠? 이어서 일 차적으로 이 앞에 매물을 소화하고 다시 거래가 들어오면서 다시 매물을 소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흘러내릴 땐 거래가 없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거래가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는 세력은 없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확신이 들었을 때 이렇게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우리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세력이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투자로서 가치가 없구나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데 그런 흐름이 보이지가 않죠. 이게 한번 상승을 했죠. 그리고 조정을 주고 거래가 없죠. 또 끌어올리고 조정을 줄 땐 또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끌어올리고 그리고 조정을 줄 땐 또 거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고점에서 나간 흔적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고, 그전에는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를 타고 갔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돈의 흐름이 바뀐 겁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전에 이제 백십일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백십일 선 이탈했다고 이제 올려 올라갔었고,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서 바로 지지하고 올라갔죠. 물론 여기서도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빠르게 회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그랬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부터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도 이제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 지금 백십일 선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다음은 얼마나 더 주죠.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주고, 그리고 사백사십팔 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탈하다가 이제 다시 올리니까 크게 이제 상승이 나오죠. 보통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려면 사백사십팔 선 위에서 자리 잡고 올라가는 경우에 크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전에는 좀 짧게 짧게 먹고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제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는 정배열을 시키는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이평선들을 끌어올리면서 정배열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죠. 그죠? 상승이 나왔는데 계속 이제 흘러내리다가 지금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여기도 좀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장기 이평선 백십일 선 이탈했다 올리면서 한번 올라갔죠. 그리고 이백이십사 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그 육십일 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그래서 이런 자리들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맥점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어떻습니까? 이런 자리는 철저하게 단타적인 관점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평선들이 이격이 이제 벌어지기 시작했죠. 그럼 언제든지 이격을 이렇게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짧게 먹는 겁니다. 이 자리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로 끌고 가는 자리는 아니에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중장기로 갔다 생각하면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굉장히 고, 고생스럽죠. 그죠? 이럴 때는 이제 짧게 먹고 이런 자리에서는 좀 길게 끌고 가도 되겠죠. 그런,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이제 대응을 좀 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짧게 볼지 길게 볼지 수익을, 어, 시간을 또 길게 투자할지 그렇게 그런 것들도 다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하고 또 저, 그 계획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 파동 속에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최근의 흐름을 보면 육십일 선 이탈했다 이제 빠르게 올라갔죠. 굉장히 시장이 안 좋았는데 빠르게 회복했다는 측면에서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 그랬죠. 이거는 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지난 영상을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구 점 칠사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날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은 아니라고 그랬죠. 차트를 확대를 하면요. 결국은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돌파하게 되면 그 더 큰 상승이 나올 거고, 돌파하지 못하면 좀 조정을 주고 갈 수는 있을지언정 이번에는 한번 올라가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금에서도 이제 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추격 매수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어쨌든 이십일 선하고 이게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다 들어갈 이유는 없는 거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한번 더 매수 기회가 오든지 아니면은 눌러줄 때 다시 한번 잡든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좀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자산을 증식해 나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올라 여기서 매수했는데 이렇게 눌러줘 버리면 이 마이너스를 안고 가야 되거든요. 그거 굉장히 피곤한 일이죠. 그죠? 또 육십에서 만약에 혹시나 이탈하게 되면 손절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자리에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눌러줄 때 잡든지 아니면 돌파할 때 단타적인 관점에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올라가 버리잖아요. 올라가 버리면 나중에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맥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한번 또 다시 기회를 엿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 큰 이 전고점 영역까지 무난하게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꼭 움직이는 게 주식이 아니죠. 우리가 예측 전망 그렇게는 하고 있지만 그대로만 움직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 그래 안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대응을 해 가야 됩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이것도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호재가 있으면 바로 그때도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악재가 터지면은 그때 따라서 우리가 계속 가져갈지 아니면 바로 정리를 해야 될지 그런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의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카페 이십사는 지금보다 미래가 훨씬 더 기대되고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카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문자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저희가 영상에서 분석해드리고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각종 기법 자료도 드리고, 그리고 어, 종목 추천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교육용 영상도 좀 만들어드리고 때에 따라서는 검색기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건 구독이죠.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법 자료를 계속 드리잖아요. 저희들이 알고 있는 노하우는 계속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무리 뭐 저희가 뭐 더, 드리, 기법 자료 드리고 또 설명해 드리고 하더라도 그건 어디까지나 이론이죠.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걸 실질적으로 매매를 통해서 핸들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해 가는구나 하는 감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운전하고 똑같습니다. 운전 배울 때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배우잖아요. 근데 핸들, 핸들을 잡고 직접 운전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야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지. 그 전까지는 뭐 책만 본다고 해가지고 운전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직접 이 기법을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하시면서 감을 좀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서로 스스로가 아, 확신이 될 거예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겠구나. 그때서야 여러분들께서 돈이 벌어지는 거지. 그런 과정이 없이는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칸트 주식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일도 많이 만들어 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쉬워요. 일단 이것도 전체 차트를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죠. 그래서 힘을 이해하고 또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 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추세가 흘러내리는 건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제 완전한 이제 저점 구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는 다중바닥인 같은 경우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다가 지금 현재는 정배열되어 가고 또 수렴이 완전히 된 거거든요. 수렴이 되었다는 뜻은 뭡니까? 반드시 올라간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수렴이 되면 어떤 변화가 와요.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읽고 가는 거죠. 근데 이 전체적으로 다중바닥에서 이제 수렴이 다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거죠. 이것을 이탈하는 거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굉장히 이 기업이 이제 문제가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지금 올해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 그리고 내년에는 한, 한 다섯 배 정도의 매출이 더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성장해 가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으면서 장기 이평선들이 다 모아졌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보면 이제 최근에 장이 안 좋았다가 빠르게 회복을 시켰죠. 그리고 백십이 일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게 되면은 물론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일 차적으로는 이 앞에 이제 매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보통 가지는 잘 않아요. 보통은. 보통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 영역이라든 이런 라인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좀 해가야 돼요. 만약에 추세가 좀 꺾인다 그러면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면 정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 가져가도 괜찮죠. 그렇지만은 이왕이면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구간에서 내려가는 구간에 있어서는 다른 종목으로 공략해서 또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다시 공략하고 그렇게 좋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 그냥 계속 가져가면 돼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저희가 판단을 다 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떤 종목인지 알아야 되니까 저희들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주, 어, 칸트 주식이라고 검색하면 저 채널 나오니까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상세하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대응 전략까지도 알려드리고 계속 어, 대응도 실시, 어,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로 좀 해드리고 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같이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